안녕하세요, Junsst입니다. 오늘은 연운으로 먹을게요. 자, 그래서 오늘 해볼 거는요, 검사네? 네, 100% 확률로 두 번 더 때리는 7돌연변이 검사 돌연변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이게 뭐야 진짜. 아니, 플래티넘 증강체 보물창고 3 갈까? 야, 카밀 4마리 뭐야? <laughs> 카밀 4마리 모임? 아니, 말자가 나오시면은 이 자리 못 봤는데? 아유, 모르겠다. 레벨업 치면 되지. 오케이, 돌연변이 일단 받고 총검? 아, 초가스템 줘야 되는데 그냥 줘버릴까? 그냥 말자 메인으로 갈까? 얘 줘야 될 것 같은데. 피바라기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검사라서 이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져버렸네? 져버렸잖아. 그래도 말자 총검이 낫지 않냐고요? 피바라기랑 루난이 필수템이라서 검사 초가스한테. 여기 안 겹치고. 와, 용병 무지개 용병이 2명이나 있네? 큰일 났네. 이거 나름 괜찮은 것 같은데? 파란색 세계에서 돈 나와가지고 약간 그 뜻밖의 횡재 같은 느낌으로 괜찮은 것 같은데 나름? 나 일단은 망토 피바라기부터 하나 만들자. 거결 루난 피바라기 이렇게 3템이 베스트인 것 같고. 아, BF 하나는 더 필요 없는데 총검 가자 그러면은. 이럴 줄 알았으면 그냥 총검 말자 올릴걸. 아, BF 소드 뭐야. 총검 쇼진 말자 갈까? 얘가 공속이 그거 빠르니까 쇼진 괜찮을 것 같은데 블루 대신에 쇼진 가는 거? 진지하게 이게 나을 것 같아요. 뭐야, 레벨업이 왜 되는 거야. 오케이, 3연패 오히려 좋아. 아, 말자 이성 레나타 글라스크 학자까지. 그렇지, 이거 트럭 가능. 저 이제 개세요. 오케이, 4연패 <laughs> 트럭입니다. 아닌가봐. 어! 오돌연변이다. 이거다. 자, 오돌연변이 검사. 빨리 7렙 가서 초가스 이성 띄워야 돼. 레벨업이 빠른 거는 아무래도 저거 초반에 돈을 땡겨와가지고 이걸로 보물창고로. 일단은 초밥에서 곡궁을 먹어야 되는데 피를 많이 까놨기 때문에 곡궁 먹을 확률 굉장히 높거든요. 그래, 오돌연변이잖아. 좀 추가 타수 좀 때려봐라. 오돌연변이잖아. 좀 해봐라. 그래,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그렇지. 잠깐만, 나 이 꼴등이 아니네? 뭐야, 나 이거 왜 이래. 이모티콘 왜 이래. 나 곡궁 줘. 아, 참. 망토 먹을게, 망토.
여기서 일단은 초가스 이성을 띄우고 가야 돼. 오케이. 말자 왜 이렇게 많이 나오지? 오케이, 끝! 여기까지만 하고 이제 8렙 가자. 만족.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이성 초가스인데 5돌연변이 검사. 지금의 저는 아무도 막지를 못합니다. 저는 개세거든요 지금. 그 누구도 저를 막지 못합니다 이제. 오케이, 3연승. 그렇지, 그렇지. 3연승. 검사 효과 뭐냐고요? 그러니까 추가적으로 두 번 때릴 확률이 생기는데, 야 말자 6마리 뭐야 얘. 추가적으로 두 번 더 때릴 확률이 생겨요. 근데 7돌연변이를 받으면은 그 확률이 100%가 됩니다. 거기에 이제 추가 공격력 40도 있기 때문에 무려 100%의 확률로 터지는 검사. 곡궁 좋아. 초가스! 루난! 오케이, 곡궁 하나 더 먹어서 거결만 가면 돼. 오케이, 오케이. 좋았다. 이거 실코는 쓰지 말자. 학자 넣더라도 레나타를 쓰지 차라리 실코는 넣지 말자. 아이씨, 왜 이렇게 세 여기. 그 누구도 저를 막지 못합니다 이제. 초가스. 그렇지. 초가스 이번 판에 가는 애. 완전 빈집. 초가스 완전 빈집. 단 한 명도 안 가요 초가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 정도는 이기지. 어? 이게 어? 나 좀 약할지도? 나 약한가? 아니 센 거 같은데? <laughs> 약한가? 모렐 있어야 된다고요? 일단 초가스 풀템부터 만들자. 자크 빼고 나르 어떠냐고요? 뭐 큰 차이 없을 것 같으니까 넣자. 글라스크 하는 게 없다고요? 학자를 활성화시켜주는데? 글라스크는 저거 이학자용으로 넣은 거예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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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초가스 그래. 오케이, 여기까지 일단 이겨주고 여기서 곡궁 먹으면 일단 풀템. 글라스크 삼성 해봤냐고요? 당 해봤어요. 당 해봤습니다. 그냥 지팡이나 먹어라. 오케이, 오케이. 곡궁 풀템. 생각보다 피가 없다고요? 아, 지금부터 다 이기면 되지 뭐. 자, 초가스 풀템 완성. 이제 8레벨 가가지고 딱 이렇게 하면은 된다. 솔직히 이거 레벨업 나올 일이 없어. 그냥 산안동꾼 받을게요. 그리고 애초에 나 reroll 쳐야 돼가지고 레벨업 안 써. 나와도 안 써. 나 reroll 쳐야 돼. 오케이, 풀템 초가스. 딱 봐도 든든해 보이죠 지금? 카직스랑 카이사만 먹으면 되는데 든든하다. 야야야야야야 야.
든든하다. 안돼 안돼. 말자랑 초가스 이걸 어떻게 잡을 건데. 든든하다. 그렇지 그렇지. 좋아요. 둘 다 템이 좋아가지고 지금 이른 체력 75% 회복. 이거 할까? 초가스? 초가스가 피가 많으니까 재생에. 아, 초가스! 야, 두 마리만. 아, 한 마리만. 카직스 두 마리. 아, 초가스 삼성. 그렇지 그렇지. 카이사만 잡으면 돼. 이제 카이사만 먹으면 되거든요. 저 그냥 이대로 9렙 가가지고 카이사 찾을게요. 자, 9레벨에 그러면은 저는 저거 카이사 확실하게 찾아서 7돌연변이 가겠습니다. 삼성 초가스가, 야, 뭐야, 왜 녹아? 뭐야, 방금 체력 어떻게 된 거죠? 체력 엄청 작았는데? 엄청 작아졌는데 뭐였지? 아, 일라오이 체력 보였던 거야? 아, 그렇구나. 아, 일라오이 체력 보여줬던 거구나. 아니, 체력이 갑자기 없어져가지고 깜짝 놀랬잖아. 이거 암살자나 보자. 두 마리 난동꾼 빼고 암살자나 하나 넣자. 렉사의 자리에. 카직스 이성 붙었으니까 써먹자. 아닌데 그냥 카사딘이랑 레나타를 빼버릴까? 그냥 사난동꾼 받고 얘랑 얘를 빼버리자 그냥. 이거 그냥 사교계 하나 넣자. 글라스크 버리냐고요? 일단은 무대 주로 검사니까. 근데 나 이거 덧발톱에 거학이 낫지 않나? 말자 삼성 볼 건데, 말자 삼성 볼 건데 거학 말자 3템 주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카직스보다? 거학에다가 덧발톱 하나 가자. 응, 나 재생의 바람. 안돼. 말자 한 마리 남았어. 거학 올려. 그리고 덧발톱을 나르에 주자. 나르 어차피 팔 거니까 나르에 넣어놓고 카직스한테 먹이자. 이렇게 그냥 9렙을 딱 가고 이렇게. 그래, 경호대가 있는데 초가스 같은 경우는 스킬 데미지도 있어가지고 경호대도 충분히 뚫을 수 있어요. 초가스는 스킬이 마딜이라서. 그리고 말자도 뒤에서 버텨주고. 그렇지. 말자가 총검이 있기 때문에 총검 쇼진. 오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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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밥에서 카이사 있으면 먹는다. 트린다미어 삼성 떴는데? 한 번 지면 돈 털어야겠다. 피가 한 번까지는 괜찮거든요? 오케이, 여기 약하다. 아닌가? 야, 카이사 하나만. 돌연변이! 그렇지! 카이사 일단 없어도 돼, 돌연변이. 아니요, 제리 팔아야 돼요. 제리 쓰레기야, 저거. 제리 안 써. 제리 쓰레기예요, 그냥.
일단 요렇게 가고, 학자가 실코는 쓰기 싫은데. 글라스크 오케이. 요렇게 조합 끝! 100% 확률로 터지는 검사. 조합 끝. 조합 끝. 오케이 오케이. 100% 100% 검사. 100% 검사는 다르지. 뭐야, 안 터지는 것 같은데? 터지는 거 맞지? 뭐야, 왜 한 대만 때려? 어? 되는 건가? 이상하네. 들어가시고요. 야, 말자 삼성 띄워야 돼 일단. 나 죽어. 말, 말, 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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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끝. 요게 이제 제 조합의 끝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러면 검사 뺏긴다고? 검사를 왜 뺏겨? 돌연변이 전부 다 검사인데 검사를 왜 뺏겨요? 돌연변이들 전부 다 검사 아니에요? 검사를 왜 뺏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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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된다 된다 된다. 이제 된다 된다 이제. 오케이. 거학 하나 더. 거학 하나 더는 카직스 주자. 카직스. 카직스나 갈리오. 갈리오 이성 붙으면 갈리오도 줄만해. 지금 누구누구 남았냐? 여기 좀 무서운데? 트린다미어? 나 지금 띄울게. 갈리오. 갈리오 주자. 거학. 카직스 말고. 어차피 암살자도 못 봤는데 지금. 초가스 체력이요? 4977밖에 안 되네요. 뭐야? 얘 체력 왜 이렇게 낮아요? 왜 이렇게 낮아 체력? 이거 맞아? 왜 이렇게 낮지? 체력이? 그래 그래. 재생의 바람. 그렇지. 아, 재생의 바람 나이스. 체력 채워준 거 좋다. 재생의 바람. 그렇지. 이게 신의 한 수인데? 재생의 바람? 10초 있다가 75% 회복. 이거 히트인데요 이거? 서풍. 카사딘이 서풍 뜨게 냅두자. 이거는 침장이 있는데 어쩔 수 없어. 그냥 맞지 뭐. 여기 차례네. 요렇게 가자. 아, 초가스 띄웠네? 아닌가? 둘 중에 하나인데? 아이고, 초가스 떴네? 카직스도 옮겼네? 날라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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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안돼. 말자 속도 좀 보세요. 말자 속도 보세요. 손속도. 그렇지. 들어가시고요. 와, 이게 검사지. 건강 박수래. <laughs> 박수 치면 건강하다는 소리 있었는데, 그쵸? 건강 박수래. 레나타 하나만. 오케이, 끝. 띄울 거 다 했어요. 저는. 저 할 거 다 했습니다. 더 이상 할 게 없고요 저는. 아, 요들덱 죽어야지. 요들덱. 갈리오 맞아서 일단 CC기 한번 박자. 맞고 시작하자. 이쪽으로 옮겼네? 오히려 좋아요. 상관없죠.
카이사 삭제됐냐고? 아, 카이사의 존재를 까먹었는데 상관없어요. 상관없습니다. 요들 안돼 안돼. 재생의 바람 안돼. 잠깐만. 안돼. 이게 7돌연변이 검사지. 들어가시고요. 아, 속이 다 시원하네 그냥. 그래서 오늘은 100%의 확률로 두 번 더 때리는 그냥 정신이 나가버린 7돌연변이 검사 한번 해봤습니다. 좋아요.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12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